어허. 그렇지. 아, 실패. 아, 포탑에 숨어있지마. 빨리 나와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공기 쓸게, 공기 쓸게, 공기 쓸게. 별것도 아닌 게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gasps> 초과 새끼. 아, 이 탱커 새끼 언제 왔어? 아이씨. 이 새끼 언제 왔어? 어? 아, 저 새끼한테 공기 쓰기 너무 개무리가. 아, 공기 충전이 안 됐구나. 막으면 돼, 이거. 하필이면 두 명이서 덤비니까. 아, 오지는 왜, 씨. 하하. 탱커여도 나한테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.
Triple kill.
아, 간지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머, 어머, 이 새끼. 이 새끼, 아, 적군이었어. 우리 팀인 줄 알았더니. 아, 씨. 아, 좀 그만 좀 다구리까지 말고. 아, 다구리까지 말라고. 씨. 아, 진짜, 씨. 이렇게 다구리 까먹었어. 아, 덤빌 거면 한두 명이서 덤벼야지. 이렇게 다구리 까면 내가 어떻게 하자고. 어? 아무도 지원도 안 하는데 지금. 나 혼자서 어떻게 네 명 상대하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입문도 아닌데, 씨. 어이구, 템을 뭘, 이것보다는 이게 더 쓸모가 있어 보이니까, 이것도 구매하고, 그 다음에 공속이 빨라야 되니까 일단 할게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Double kill.
아자카나는 애들 동화책에나 나오는 이야기.
와! 와, 물리쳤다. 와, 대단한 분이네. 아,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붙어, 빨리. 그렇지, 잘한다.
아직.
<laughs> 별것도 아닌 게 까불기네. 빨리 끝냅시다. 빨리 끝내자. 빨리 밀고 끝내.
중입니다.
하하. 빨리 끝냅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 새끼 봐, 이 새끼 봐. 덤벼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
날뛰고 있습니다.
빨리 지워라. 그렇지, 잘했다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?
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초가스 새끼. 탱커 새끼. 아, 이거 내가 너무 실수했네. 아. 애쉬 따라잡자.
포탑을
애쉬 너 죽었어, 이 새끼.
전장의
봐봐, 이 씨발 어디 나한테 하고 덤비다 죽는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
승리.
끝. 그 정도?